안녕하세요. 수성나래방송국 김형민의 부동산 라운지 김형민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 어, 제가 본론값으로 먼저 이렇게 제공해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어, 긴 얘기보다요, 부동산을 이렇게 아시다가 특정 부동산에 대해서 배우시고 가격도 조사하시고 미래 향방도 분석하시고 이런 것도 다 괜찮은데요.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갈증이 옵니다. 내가 아는 게 이게 확신성이 조금은 어, 떨어질 수 있어요. 더 알고, 그러니까 깊게 팠더니 목마름이 있다는 거죠. 왜? 넓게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넓게 보기 위해서는 부동산은 결국 경제 안에 있기 때문에 경제를 어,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오랜 시간 제가 건축 설계부터 해서 지금 부동산까지 거의 이십 년 정도 하면서 느낀 딱 하나, 얼마나 빠르게 내가 부동산을 이해하고 또 내 스스로가 일하는 데 보탬이 될 수 있을까, 많은 연구들을 해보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간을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요즘은 경제 공부한답시고 여러 가지 책도 읽으시고 또 유튜브도 보시고 세미나도 다니시고 각종 노력들을 많이 하실 거라고 보는데요. 그냥 거두절미하고 나 그냥 부동산으로 돈 벌래, 나 내 집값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 그거 보고 팔지 아니면 딴 데 옮길지 이런 것들을 빨리 내가 이해하고 그냥 빨리 그냥 뭔가 다이렉트로 뭔가 하고 싶은 분들에게 경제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이거 어 그냥 딱 한 방에 제가 어 해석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결국 이제 부동산 하시다 보면 경제가 목말라요. 그래서 경제를 한 방에 이해할 수 있는 거 어, 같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 오늘 또 마찬가지입니다. 구글 검색창 이렇게 띄우셔가지고 한국은행 이렇게 치시면 되세요. 제가 여러 가지 다 써봤거든요. 가장 뭐 아이엠에프, 월드뱅크, 외국 자료부터 시작해서요, 여러 가지 또 부동산에 좋은 또 경제 자료들이 많은데요. 경제에 대한 집약적인 거를 빠르게 이해하고 내가 다음 부동산으로 갈지 아니면 주식으로 갈지 이렇게 빨리 가줄 수 있는 가장 유용한 툴은 한국은행 사이트 안에 있습니다. 달려가 보겠습니다. 한국은행 딱 치시고요. 구글 검색창에 한국은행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들어가시면 한국은행 메인 사이트 창이 뜹니다. 그 중에서도 어, 뉴스 자료라는 상단의 세 번째 어, 요 카테고리 항목을 클릭을 하시면요, 아래쪽에 이렇게 펼쳐집니다. 이렇게 펼쳐진 곳에서 간행물, 두 번째 간행물, 왼쪽 두 번째에서 간행물에서 쭉 내려오시면 경제 전망 보고서라고 있습니다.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요거 하나 들어가시면 되세요. 지역경제 보고서는 나중에 보시는 거고요. 경제 전망 보고서 요거 원클릭 딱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할 일의 팔십 퍼센트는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 중에서도 가장 최신 자료인 팔월달 경제 전망 보고서를 보는 거예요.
물론 이제 케이디아이 전망 보고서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데요. 가장 제가, 그리고 은행 전망 보고서도 제가 다 살펴보고 하는데, 그래도 가장 공신력이 있고 가장 조금 짜임새 있는 전망 보고서는 어, 한국은행 경제 전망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 팔월 달, 어, 요 날짜를, 어, 가지고 있는 전망 보고서를 클릭을 합니다. 딱 클릭을 하시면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 형식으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경제전망 팔월 달에서 인디고 북이라고 해서 요렇게 조사국 경제모형실에서 발간한 자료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쭉쭉쭉쭉 보시고요. 부분적으로 보셔도 되지만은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한 번 더 훑어보기, 이렇게 해서 어떤 항목에 어떤 것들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지 목차부터 이렇게 쭉 한번 살펴보시는 거예요. 살펴보시고 특히나 이해를 빠르게 하시려면요, 훑어보기에서는 이런 이제 표나 표, 표 중에서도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오 년도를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경제 성장률보다는 이천이십오 년도 경제가 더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예측해야 되느냐? 물론 사람의 어떤 경험치나 직관이 더 우-, 우위에 있겠지만 앞으로 미래를 보고 내가 부동산을 본다라는 측면이면 어, 내년은 지금보다 더 어려워. 어, 근데 우리는 체감적으로 그래요. 아, 지금도 어려운데? 내년이 더 어렵네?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투자를 할까? 어떻게 돈을 보호하지? 어떻게 불릴까? 이거를 첫 출발을 여기서 좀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경제가 더 어렵다, 이렇게 나온, 나온다는 겁니다. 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조금 상승률이 둔화되지만은 물가는 여전히 높은 걸 또 저희들이 예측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경상수지에서, 음, 더 감소하죠. 그래서 무역수지가 그 안에서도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경상수지가 또 떨어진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내년도 쉽지는 않겠다. 그리고 취업자 수는 더 떨어지겠다. 뭐 이틀 전 뉴스를 봐도 대기업부터 지금 구조조정이 또 실시되는 걸로 봐서는 그런 어떤 대기업들의 움직임을 통해서도 미래를 예측할 수 있겠지만, 아, 그런 부분적인, 어, 어떤 요인 가지고 내년을 완전히 전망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어, 여기서 보면 양호한 성장, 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이라고 하는데, 어, 그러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도 경제가 너무 안 좋았거든요. 거기서 기저효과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실질적인 거는 이게 일 퍼센트대 성장으로 저는 예측을 하는데요. 여튼 내년 지금보다 더 어렵다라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글도 나중에는 꼼꼼히 다 읽어보시는데요. 일단 표로서 먼저 훑어보기를 해보자라는 거죠. 어, 그 다음 이제 내년도 일월, 어, 일월 달 그리고 삼월 달 전망에서도 글로벌 디램, 뭐 삼성 그리고 뭐 에스케이, 뭐 하이닉스 반도체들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의 전망치들 이렇게, 어, 유추해서, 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비농업 취업자 수들 이렇게, 어, 그래프 통해서 또, 어, 보는 건데, 일단 내년의 전망치는 이천이십오 년도 전망치를 봐야 되니까 우측 거를 조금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유가들, 그 다음에 미국 정책 금리, 어, 기대, 어, 그리고 환율 이런 것들 그래프 통해서 눈으로 먼저 직관적으로 확인해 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아파트 입주, 물론 이제 이거를 다 통해서 나중에 아파트는 별도 분석이 필요한데요. 그래도 이 안에서 종합적으로 아파트에 대한 내용들도, 어, 입주 물량이 어느 정도일지, 매매 가격이 어떨지 내년도, 어, 일월달 이후에 내용들을 이렇게 유출을 해 둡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빠르게 스캔해서 한번 훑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물량이 내년도, 내년도는 어떻게 될까요? 어, 물량이 내년도 갈수록 좀 많았다가 줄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어, 주택 매매 가격인데요. 서울은 지금 치솟고 있네요. 그죠? 그리고, 어, 비수도권은 지금 현재 떨어지고 있네요. 그래서 지방과 서울을 분리해서 보셔야 된다. 이걸 뭐 디커플링 그러죠. 어, 분리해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서울과 지방 부동산은 똑같은 부동산 안에서도 다릅니다. 그렇게 달라서 해석을 조금, 어, 하셔야 되고, 이렇게 물량부터 매매 가격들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음, 어, 대외적인 여건, 경제 전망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경제 전망이 오른다라고 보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삼 년도 경제가 너무 안 좋아서 기저효과가 있어요. 그러면 실제는 성장을 해도 지금 어, 너무 어려운 과정에서 우리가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크게, 어, 체감적으로 느껴지지 않을 거다. 아, 이렇게 보시는 거죠. 이런 전망이 뭐죠? 어, 미래죠. 미래가 어떻게 될지 보고 가야, 어, 내 돈을 잘 유용하게 쓸 수 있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런 판단을 통해서, 어, 사업을 또 실패하지 않고 성공으로 또 안착시킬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경제가 보시면 내년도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십삼 년도부터, 어, 경제가 어느 정도 유지되다가 내년에는 특별하게 지금 더 떨어질 걸로, 어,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중국도 지금 내년, 올해보다 내년이 안 좋아요. 유로, 유럽 경기 같은 경우는 내년에 조금 나은데 유럽이 원체 안 좋았기 때문에 유럽도, 유럽도 크게 지금 경제가 활로가 되지는 않겠다 봅니다. 그래서 전 세계는 올해보다는 내년이 조금은 올라가지만 세계 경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영 점 구 퍼센트 성장이었습니다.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감안하면 지금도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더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일 년만 내가 어느 정도 잘 해석을 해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재테크 혹은 사업 이런 노선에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좋은 귀중한 정보가 큰 의미에서 또 와닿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경상수지, 우리는 또, 어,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어, 그런 부분들, 소비자 물가 그리고 전망치들 이렇게 보시면 계속 떨어지고 또 어느 정도 이제 보합, 그러니까 상하가 아니라 좌우, 좌우도 결국에는 뭐 주식에서는 뭐 박스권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부동산은 좌우로 움직이는 그렇게 좋지는 않죠. 그래서, 어, 이런 어떤 경상수지도 크게 나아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망 리스크들은 나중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꼼꼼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는 이런 차트나 이런 이제 그래프 통해서 먼저, 어, 눈 안에서 흐름들을 가시적으로 먼저 캐치해 본다는 거죠. 어, 미국 침체 가능성이요. 어, 침체 확률이, 어, 올라갑니다. <laughs> 내년도에. 어, 미국이 이제 중요하죠. 지금 대선 앞두고도 미국이 경기 침체가 어떻게 될 것이냐 많이 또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정치와 어, 경제에서 분석하는 능력도 중요한데 일단 경제 자체 내에서 내년에 경기 침체 확률을, 어, 미국을 높게 보고 있다라는 거. 어, 그렇게 뭐 반도체 가격이나 이런 것도 부분적으로 다 해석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래서 경제 전망에 대한 요약들 이천이십오 년도 현재는 이제, 이제 마지막 사 분기 달려가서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도를 빠르게 해석해서 내년을 준비하시면 좋겠고, 국내외 대외 여건부터 해서 지금 우리들이, 어, 앞서 초반부만 이렇게 좀 많이 살펴봤는데요. 하나하나 뒤에는 요게 이제 다 보시면 하나하나 보시면 시간이 그래도 한 이틀 정도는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하시고 공부하시고 다들 시간이 다들 그렇게 뭐 여유가 있지는 않다고 보면요. 한 이틀 통해서 이게 총 팔십 페이지입니다. 팔십 페이지를 한번 쭉 이렇게 훑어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하나 다 항목들 살펴보시면 내년도 경제는, 어, 일반 분들보다는 엄청 앞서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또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주식 하시거나 부동산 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봐야 되는 자료 하나, 굳이 딱 하나라, 하나만 보신다라면 저는 요 자료, 한국은행 자료 다운받으셔서 꼭 한번 두 번 나눠서 이렇게 보시길 극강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물론 어렵고 조금 부분적으로 해석 안 되고 이해가 어려운 부분들은 그냥 넘겨가시면 되세요. 그래서 큰 의미로 한번 내려다 보시고 내가 필요한 부분들도 꼼꼼히 읽어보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부동산 내년 어, 아, 부동산 향방 그리고 주식 향방 그리고 지금 거, 거시경제들 그 다음에 우리 내년도 경제가 전반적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를 방향을 보고 가신다라면 큰 리스크 안에서도 사업 실패나, 어, 투자 실패가 없지 않을까, 그리고 더 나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런 시간 마련해 봅니다. 한국은행에서 발간하는 경제 전망 보고서 무료입니다. 많이들 애용해서 꼭 보시면 다른 경제, 어, 굳이 안 살펴봐도 된다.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귀한 정보 같이 함께 공유하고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 더 유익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